어제 국회 개원식이 열렸습니다. 자, 역대급으로 가장 늦은 개원식을 연 거예요. 지난 21대 국회도 48일 만에 국회 개원식을 열어서 역대급으로 가장 늦게 열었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번 22대 국회는 96일 만에 개원식을 연 겁니다. 그만큼 지금 얼마나 정치가 첨예화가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자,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어제 언론들이 이 국회 개원식과 관련돼서 국회의 잘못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느냐? 바로 윤석열 대통령 불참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어제 모든 언론들이 이와 관련돼서 꼬리표를 다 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KBS 꼬리표 달, JTBC, MBC는 물론이고 KBS, TV조선, 채널A, 자, MBN까지 모두 다 이렇게 꼬리표를 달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제 국회 개원식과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 불참과 관련돼 가지고 모든 언론들이 꼬리표 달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불참했기 때문에 불참했다라는 소식을 전하는 것까지는 제가 뭐라고 안 할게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왜 윤석열 대통령이 불참을 하게 됐는지, 더 나아가서 그 전에 민주당 좌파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어떻게 했는지는 조명해주고 보도를 해야죠. 그런데 앞뒤 맥락 다 자르고 그냥 어제 국회 개원식에 윤 대통령이 불참했다라는 것에 끝내버린다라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제가 쭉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말도 안 되는 행태를 벌였던 게 누굽니까? 민주당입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윤석열 정부 초기 지난 2022년 윤석열 대통령의 국회 시정연설을 전면 보이콧했던 게 바로 민주당입니다. 이거 헌정사 최초예요. 헌정사 최초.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 언론들이 보도를 해야 되는데 이건 얘기를 안 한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민주당 어떤 곳입니까? 2022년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시정연설을 보이콧하고 2023년에는 보이콧하지 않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악수에 대해서 노룩 악수를 했던 게 바로 민주당 의원들입니다. 잘 보십시오. 분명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악수를 청하는데 눈도 안 쳐다봐요. 자, 이것뿐입니까? 실제 윤석열 대통령이 악수를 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김용민은 면전에다가 이제 그만두셔야죠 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공개적으로 자신의 SNS에 심지어 방송까지 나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이게 바로 민주당이라는 겁니다. 자, 더 나아가 지금 2024년 어떻습니까? 전현희가 윤석열 대통령 부인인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 살인자라고 소리까지 친 게 바로 민주당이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말도 안 되는 행태를 벌였던 건 한두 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2022년, 2023년, 2024년까지.
윤석열 정부 임기 3년 내내 이런 일을 벌였던 게 바로 민주당이라는 겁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국회 개원식에 참석을 안 했다고 이와 관련돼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앞뒤 맥락 다 자른 이 언론의 보도에 대해서 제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국회가 어떤 상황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개원식에 참석할 수 있는 상황입니까? 아니잖아요. 왜입니까? 지금 국회 하는 거 보십시오. 국민 있습니까? 민생 있습니까? 국익 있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난 국회 2달 동안 어떤 일 벌였습니까? 탄핵 7회, 특검 10회, 증오만 쏟아냈던 게 국회입니다. 이런 가운데 누가 이런 짓을 했습니까? 민주당 좌파도 이런 짓 했잖아요. 이런 가운데서 어떻게 윤 대통령이 국회 개원식을 참석할 수 있냐는 겁니다. 자, 더 나아가서 민주당 어떤 곳입니까? 대북 확성기 틀었다고 대통령 탄핵몰이했던 곳이에요. 이게 바로 민주당이라고요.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개원식을 참석 안 했다고 비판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참 앞뒤가 안 맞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이 떠오르는 겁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 국정브리핑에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지금 같은 국회 살면서 처음 경험한다. 국회 정상화부터라는 겁니다. 이 두 개 문장이 모두 다 공감되지 않습니까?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과 같은 국회 경험해 본 적도 없으실 거고요. 중요한 건 이게 정상화돼야지만 실제 이 나라가 굴러갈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언론들이 실제 윤석열 대통령 향해서 비판을 하고 있지만 저는 그와 관련돼 가지고 근거를 우리가 말을 해줘야 된다. 왜 윤석열 대통령이 이와 관련돼서 불참하게 되었는지, 2022년부터 2024년까지 민주당이 어떤 일을 벌였는지 쭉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아직까지도 민주당 좌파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자, 지금 이들이 무엇으로 선전선동을 하고 있습니까? 제가 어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카더라식 계엄령을 가지고 지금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이게 지금 민주당 일부 의원들의 얘기뿐만이 아니라 누구까지? 이재명까지 공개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뭡니까? 이재명을 필두로 카더라식 계엄령으로 민주당이 조직적으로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이와 관련돼서 언론들이 제대로 된 팩트체크를 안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냥 이와 관련돼서 또 여야가 싸우고 있다. 지금 민주당과 대통령실이 싸우고 있다. 라는 식으로만 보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KBS도 양측이 싸우고 있다. SBS도 양측이 싸우고 있다. TV조선도 양측이 싸우고 있다. 채널A, MBN도 모두 다 그런 식으로 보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JTBC, MBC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와 관련돼서 충분하게 팩트체크를 해줘야 된다. 이 민주당 좌파들의 말도 안 되는 이 선전선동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우리가 알려줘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다 보니까 이와 관련돼서 목소리를 분명히 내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곳이 어디냐? 바로 대통령실이에요. 자, 어제 대통령실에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공개적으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국정마비시키려는 야당, 계엄농단에 단호히 대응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 더 나아가서 이재명의 계엄령 주장과 관련돼서 나치식 선동, 대표직 걸고 말아라 라는 얘기를 했으며, 심지어는 그와 관련돼 탄핵 빌드업이냐라는 얘기까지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대통령실이 시원하게 실시간으로 입장을 밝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확인한 건 뭡니까? 윤석열 정부가 지난 2년과 지금은 모습이 첨예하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 2년 동안에는 왜 이와 관련돼 가지고 제대로 된 대처를 안 하냐, 빨리빨리 대응을 안 하냐라고 많은 분들이 목소리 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민주당 좌파들의 선전선동 관련돼서 대통령실 대변인이 직접 나와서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대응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요. 계엄이란 것 자체가 지금 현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민주당 몰래 절대 할 수도 없어요. 자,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뭐라고요? 헌법 제77조에 따르면 어떻게 써 있습니까? 국회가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계엄 해제를 요구한 때에는 대통령은 이를 해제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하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즉 민주당이 계엄 해제해 라면 지금 민주당 의석수로 계엄이 해제를 할 수밖에 없다고요. 자, 더 나아가서 이 나라에는요, 계엄법이란 게 있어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계엄법 제4조 계엄 선포의 통고 1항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을 때에는 지체 없이 국회에 통고하여야 한다. 자, 2항 1항의 경우에 국회가 폐회 중일 때에는 대통령은 지체 없이 국회의 집회를 요구하여야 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뭡니까? 민주당 몰래 할 수가 없다고요. 일단 계엄 자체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계엄을 함에 있어서도 민주당 몰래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에 명시되어 있는 계엄 관련된 사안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주당 좌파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마치 윤석열 정부가 아무도 모르게 계엄을 준비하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민주당 좌파들을 향해 가지고 공격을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하나하나 깨봐야죠. 자, 그래서 지금 민주당 좌파들이 윤석열 정부의 계엄설과 관련돼 가지고 세 가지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일단 지금 윤석열 정부가 충암고 출신들을 군에 대거 임명하고 있다. 두 번째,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반국가 세력 얘기를 했다. 세 번째는 문재인 정권 당시 공개했었던 박근혜 정부 계엄 문건이 그 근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걸 하나하나 깨봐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충암고 출신부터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민주당 좌파들에 따르면 지금 군의 주요 요직들, 특히 장성들이 대부분 어디라는 거예요? 충암고 출신이기 때문에 마치 과거 하나회처럼 하나의 기득권이 되어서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게 이들의 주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와 관련돼 가지고 어제 김영헌 국방장관 후보자가 얘기를 너무 잘해줬어요. 자, 어떤 얘기를 했냐? 인사청문회는 정치선동 자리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민주당 좌파들의 충암고와 관련돼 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충암파가 군 요직을 장악한다? 아니다. 장성 400명 중에 충암고 출신은 꼴랑 4명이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실제 서울고, 진주고도 장성이 각각 5명이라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민주당 좌파들은 충암고를 부각을 시켜가지고 마치 계엄을 준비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지만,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4명이서 어떻게 계엄을 준비합니까? 심지어는 충암고를 넘어가지고 서울고, 진주고는요, 장성이 더 많아요. 5명이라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 좌파들의 충암고와 관련된 얘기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실제 제가 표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현직 장군 3명 이상 배출한 고등학교가 전국에 총 몇 개입니까? 28개입니다. 충암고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배출한 고등학교 현직 장군 3성 이상이 28개라고요. 근데 이와도 불구하고 민주당 좌파들은 이런 사실관계를 싹 가려버린 채 뭐라고요? 충암고만을 부각시켜가지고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충암고 선전선동은 끝난 겁니다. 두 번째, 자, 이들이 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반국가 세력과 관련된 발언에 대해서 계엄의 근거를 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을지훈련과 관련돼 가지고 반국가 세력 얘기를 했어요. 실제 북한의 개전초 이들을 통해 분열을 꾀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민주당 좌파들이 문제를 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저는 오히려 민주당 좌파들한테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자, 무슨 얘기냐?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이란 얘기를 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자, 언제부터 했느냐? 임기 초부터 했습니다. 어떻게? 북한 따르는 주사파는 반국가 세력이다. 협치 불가하다. 이게 언제냐? 2022년.
자, 또 이런 얘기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에 간 윤 대통령, 공산 추종 반국가 세력의 위협 결연하게 물리칠 것이다. 이게 언제냐? 2023년. 자, 그러면 우린 뭘 확인해 볼 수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반국가 세력이란 얘기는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라 2022년, 2024년, 그리고 2024년까지 3년에 걸쳐서 나온 얘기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을 얘기할 때마다 항상 함께 거론되는 게 뭡니까? 북한입니다. 북한. 즉, 북한과 결탁하는 세력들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지칭을 해주는 거예요. 한 번도 북한이를 벗어나서 반국가 세력을 얘기해 본 적이 없다고요. 근데 이게 왜 문제되는 겁니까? 왜 민주당 찔리는 거예요? 설마 진짜 북한이랑 뭐 하는 겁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선전선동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야말대로 민주당 스스로가 반국가 세력이라고 말하는 걸 자신들이 인정하는 게 아닐까라는 말씀을 제가 드려보는 것이에요. 자, 무엇보다 그런 식으로 따지면요, 이재명도 계엄 준비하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이재명이 지난 2023년 대북송금 사건과 관련돼서 검찰에 출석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국민주권 부정하는 세력이야말로 반국가 세력이라 그랬습니다. 당시 이재명이 검찰에 출석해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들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재명이 반국가 세력이란 단어를 쓰는지 안 쓰는지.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국민이 곧 국가입니다. 국민 주권을 부정하는 세력이야말로 반국가 세력입니다. 내가 국가다, 이런 생각이야말로 전체주의입니다.
자, 형님 들어보셨죠? 이재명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반국가 세력이라는 워딩을 쓰고 있어요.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지금 민주당 좌파들 주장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이란 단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이재명도 계엄을 지금 준비하는 겁니까? 검찰청 앞에 가서 언론들이 포토라인을 대거 쓰고 있는데 마이크 대고 반국가 세력이 대놓고 말하고 있는데 그럼 이재명도 계엄 준비하고 있는 거냐고요. 앞뒤가 맞는 얘기를 하세요. 앞뒤가 맞는 얘기. 결국 뭐 하는 겁니까? 반국가 세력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떻게 쓰이는 겁니까? 정치적인 용어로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아무렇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와 관련돼서 지금 이들이 말도 안 되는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민주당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설마 반국가 세력이라는 단어조차도 내로남불입니까? 이재명이 쓰면 괜찮은 거고 윤 대통령이 쓰면 문제 있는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재명 민주당 좌파들이 말하는 이 계엄과 관련된 반국가 세력이라는 근거 조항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지를 제가 비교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무엇보다 가장 어이없는 건 세 번째입니다. 자, 이들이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계엄과 관련돼 가지고 세 번째 근거 조항으로 박근혜 정부 당시 만들었다라는 계엄 문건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 실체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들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때 당시 문건 안에 이런 내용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국회의원들이 계엄 해제 의결에 참여하지 않도록 반정부 정치활동 의원 집중 검거 후 사법 처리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윤석열 정부가 계엄을 발의하기 위해서 뭐 하겠다고요? 민주당 좌파들의 배지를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 좌파들의 배지를 떨어뜨려가지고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게 이들의 얼토당토하는 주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 자, 그러면 실제 윤석열 정부가 계엄을 하기 위해서, 더 나아가 계엄과 관련돼가지고 민주당 좌파들을 무력하게 하기 위해서 몇 명이나 배지를 떨어뜨려야 되는 줄 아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무려 42명의 배지를 떨어뜨려야 됩니다. 42명. 제가 여쭤볼게요. 지금 한 명 배지 떨어뜨리기도 힘들어 죽겠어. 근데 42명을 윤석열 정부가 임기 내에 떨어뜨릴 수가 있을까요? 실제 이와 관련돼 가지고 검경의 수사도 있어야 되고 사법부의 3심 판결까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윤석열 정부 임기 내에 42명을 다 떨어뜨릴 수 있겠냐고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민주당 국회의원들한테는 뭐가 있습니까? 불체포 특권이라는 게 있어요. 잘 아시는 것처럼 헌법 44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자, 체포 또는 구금되지 아니한다. 불체포 특권 있습니다. 심지어 이 불체포 특권은요, 헌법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어디에도 존재하고 있느냐? 계엄법 13조에도 조항했습니다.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 계엄 시행 중 국회의원은 현행 범임을 제외하고는 체포 구금되지 아니한다. 즉, 계엄을 선포해도 민주당 좌파들을 함부로 배지를 떨어뜨릴 수가 없다고요. 함부로 체포 구금이 안 된다고요. 즉, 뭐 하는 겁니까? 계엄 선포한다고 민주당 국회의원들 막 끌고 와가지고 체포하고 구금하고 그게 안 된다고요. 법령에 따르면 현행범일 때만 이와 관련돼서 체포 구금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아무리 윤석열 정부가 민주당 좌파들, 민주당 의원들의 배지를 떨어뜨리고 싶어도 지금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서, 대한민국 법률에 따라서 함부로 체포 구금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민주당 좌파들이 방탄을 치고 있다고요. 근데 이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이들이 얼마나 얼토당토하는 주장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 박근혜 정부 당시 계엄령 문건과 관련돼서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 선전선동을 했지만 결과는 뭐라고요? 105일 동안 90곳 204명을 조사했지만 계엄에 개자도 못 꺼냈습니다. 심지어 이와 관련돼 가지고 그나마 기소한 사람들도 전원 1심에서 무죄 판결이 났어요. 아무 실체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걸 두고서는 계엄의 근거다라고 말하는 이 민주당 좌파들의 주장이 너무나 허무맹랑한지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가 되셨죠? 즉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민주당 좌파들이 주장하는 계엄의 근거, 이 세 가지 자체가 얼마나 근거가 없는지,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우리가 하나하나 팩트체크 해봤습니다. 충암고 출신, 반국가 세력, 박근혜 대통령 당시 계엄 문건 다 없다라는 거예요. 다 알맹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극적인 포장지만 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또 속여 먹으려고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이런 근거 하나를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거죠. 그러면 얘네들이 왜 그럴까입니다. 왜 그럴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 말이 안 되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실체가 없잖아요. 근거가 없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왜 연일 이재명까지 필두로 삼아가지고 계엄령과 관련돼서 카더라식을 내놓고 있을까? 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딱 한 가지예요. 떨고 있기 때문입니다. 떨고 있어요. 뭐와 관련돼서? 검경의 수사, 재판부의 사법 절차와 관련돼서 이들이 지금 떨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실제 지금 이재명이 코로나 핑계 대면서 어쨌든 선고가 미뤄졌지만 선거법 이중교사 1심 선고 조만간에 나옵니다. 자, 이것뿐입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의 신영대 피의자 조사했고, 민주당의 김승원 검찰 소환조사 당했고, 양문석 검찰 소환조사 당했고, 더 나아가 정동영까지 검찰 소환조사 당했습니다. 이것뿐입니까? 이상식 검찰에 송치됐고요. 이언주 검찰에 송치됐어요. 더 나아가서 민주당 돈봉투 전현직 의원 3명 유죄 판결 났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라고요? 현직 의원인 허종식이 1심의 징역형 의원직 상실이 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돈을 뿌린 사람이 아니라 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돈봉투를 받았다라는 민주당 현직 이 의원이 허종식 뿐입니까? 아닙니다. 6명 더 있어요. 8개월째 지금 버팅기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뭡니까? 다 합치면 이재명까지 포함해서 몇 명이냐? 무려 14명이에요.
지금 실제 검경이 수사, 재판을 받아야 될 사람이 이재명 포함해서 14명이라고요. 즉 뭐 하는 겁니까? 이제 이들과 관련된 검찰의 수사가 이어질 것이고 이들에 관련된 재판이 이어짐에 있어서 이들은 어떤 프레임을 씌우고 싶은 겁니까? 계엄령과 관련된 프레임을 씌우고 싶어 하는 겁니다. 어떻게? 윤석열 정부가 우리를 수사하는 이유는 계엄 때문이다. 윤석열 정부가 계엄령을 선포하려고 우리 민주당 의원들을 수사하고 배지를 떨어뜨리려고 한다라는 프레임을 씌우고 싶어서 이재명부터 민주당 의원들까지 조직적으로 계엄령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도 안 된다는 것이고 중요한 건 2024년 그 어떤 국민들도 저들의 선전선동에 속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너무 얼토당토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무슨 얘기냐? 그만큼 이들이 떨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계엄령이란 말 자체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근거가 빈약하잖아요. 허무맹랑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을 필두로 이런 얘기를 한다는 자체가 뭐겠습니까? 앞으로 이들을 향한 수사, 이들을 향한 1심 선고가 만만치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이들도 어느 정도 결과를 예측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계엄을 끌고 와서 카더라식 계엄령으로 국민들을 또 선전선동하고 말도 안 되는 프레임 시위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시간은 우리 편이라고요. 정권은 우리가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들을 우리가 얼마나 똘똘 뭉쳐 현명하게 보내는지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각자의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수백 번 말씀드리지만요, 다른 거 다 못해요. 딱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좌파들이 왜곡하고 좌파들이 숨기는 진실을 바로잡고 끌어올리는 것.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소식들을 우리만 아는 게 아니라 더 많은 분들한테 전하면서 그분들을 설득하는 것. 그게 지금 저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역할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